예쁘게 잘 나왔으니까 그렇지. 상훈이랑 너무 소중한 시간 보냈으니까. 되게 행복했거든.
아니, 누나 죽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어, 상훈아, 뭐 하고 있었어?
아, 네, 누나. 아니, 그냥 뭐, <clears throat> 아, 운동하고 있었어요.
아, 그래.
아침부터 무슨 일이세요?
아, 그냥 밥 한 번 못 사준 것 같아서 상훈이 졸업하기 전에 밥 한 번 사주려고.
어, 따로 그 하실 말씀 같은 게 있으신 거예요?
어, 어떻게 알았어?
아, 그게 좀 중요한 말이신가 보네요.
어, 아, 근데 바쁘면 전화로 얘기해도 돼.
아니, 사람이 사는데 얼굴 보면서 얘기를 해야죠. 오해도 없고 곡해도 없는 거예요.
아, 그래? <laughs> 그럼 만나서 얘기하자.
알겠습니다. 그러면 언제쯤에 괜찮으세요? 저는 뭐
그럼 오늘은 어때? 이따가.
오늘 잠시만요. 어, 아니요, 아니요.
오늘 좀 바빠?
잠시만요. 제가 오늘 스케줄 잠깐만 확인을 해볼게요. 아, 오늘 뭐 없어요.
아, 그럼 2시 합정역 어때?
2시 합정역이요? 알겠습니다.
아,
아, 마지막 한마디 잠깐만요.
응, 왜?
이쁘게 하고 나오세요, 누나.
아, 알겠어. 이따 봐.
왜 만났자고 하지? 이상해. 이상하다. 이상해. <laughs> 이상하다. 아, 진짜 미치겠네. 너 같으면 너 같은 애 만나? 아니. 근데 왜 만나자고 하지? <laughs> 이상하다. 만나자고 할 수 있지. 탕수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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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수육. 모르겠다. 문상훈, 너 정도면 충분해. 한 5kg만 빠지면. 20살이 이 정도면 훌륭해? 여자들은 의외로 듬직한 남자를 좋아해. 너의 듬직함을 자랑해. 야, 이거 있잖아. 아씨, 환장하겠네. 아씨, 집에 입을 옷이 하나도 없어.
괜찮아. 너 정도면 괜찮아. 아, 아까는 괜찮은데 왜 관리소장님 같냐? 아씨, 긴장되네. 너무 일찍 왔나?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누나 오랜만이에요. 잘 지냈죠?
어, 멋있어졌는데?
예.
어른 다 됐다 너. <laughs> 반가워.
<laughs> 추운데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나왔어요?
아니, 예쁘게 하고 나오라면서.
아, 저 요거 이게
어, 핫팩이야? 아, 상훈이 건 있어?
정전기. 저는 괜찮아요.
아, 핸드크림 바를까?
아, 무슨 핸드크림.
아, 그래서 겨울이라 손도 많이 트고 하니까. 너무 많이 발랐나? 됐다. 셔츠도 멋있게 입고.
아니, 셔츠 입은 거 어떻게 봤어요? 레이어드 한 거.
아니, 여기 보이지?
폴로.
어, 대학생 다 됐는데?
아, 대학 못 갈 뻔했는데 어떻게 예비가 돌았어요.
어, 됐어?
예.
너무 잘 됐다. 완전 축하해.
아, 아니에요. 누나도 대학생인데 뭐. 누나 오늘 뭐 하고 싶으세요? 하고 싶은 거 다 말씀해주세요.
오늘 맛있는 것도 먹고 날씨도 좋으니까 여기저기 돌아다닐까? 우리 저기 가볼래? 나 저거 해보고 싶었어. 어때?
좋아요.
가볼까?
네. 오. 오.
어, 나 여기 처음 와봐.
오, 누나 쓰고 사진 안 찍어봤어요?
가보고 싶었는데 항상 못 왔지. 우리 이렇게 찍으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아, 이렇게요?
응.
그런 건 그냥 눈 남자친구랑 찍지 왜.
아, 왜 재밌잖아.
우리 요거 찍어요. 여기 일로 오세요. 일로 들어와요.
아이. <laughs>
바로 시작되나?
모충을 시작됐네. 정면을 보고 찍으면 좋아요. 오. 우리 좀 어색한 것 같은데? 앞으로 좀 더 당겨.
앞으로 가요?
응.
어떻게 가요?
일로 좀만 붙어봐. 아! 우리 뭐 할까? 재밌는 거?
뭐 해요? 아니, 근데 이거 잘 나오는 거 맞나?
<laughs> 잘하는데? 우리 얼짱 한 번만.
뭐가 좋으세요? 근데 누나 다 잘 나왔네요.
<laughs> 이거랑 이거 할게. <laughs> 이렇게 한다?
네. 여기 또 어둡네.
완전 잘 나왔어.
와.
어때? 함박 웃음? <laughs> 너무 외계인같이. <laughs> 어머나 세상에.
아, 미치겠네. 심장 너무 떨려 뒤질 것 같아. 이런데 막 부정맥. 아, 그렇게 한다고 빨리 나와요?
완전 예쁘지 않아? 너무 귀엽지? 이거 사진으로 키링 만드는 것 같은데? 이거? 네잎클로버.
네잎클로버?
어.
오케이.
너무 예쁠 것 같아.
자기가 더 예쁘면서.
짜잔.
헐. 아, 이거, 야, 이거 안 돼.
이렇게?
아, 이렇게.
있어봐, 누나가 해줄게.
아, 안 돼.
이거 이제 열기만 하면 돼.
이거 안 되는데.
안 돼?
<laughs>
잘 맞춰서 잘라야 돼. 오! 너무 예쁘지 않아?
어.
아, 짜란. <laughs> 짜잔.
짜잔.
<laughs>
이런데 어떻게 알았어요?
가족들이랑 자주 왔었어.
오, 이거 완전 외국 같다. 이거 주문을 어떻게? Sorry. Order, order, order.
주문했어, 이미.
아, 주문했어요?
응, 주문했어.
그럼 먹어볼게요.
응.
아, 근데 그 할 말 뭔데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좀 이따가.
아, 그,
아, 좀 이따가 말해주세요. 이따가. 지금 일단 먹고 체하겠어.
응.
<laughs> 2, 4, 6. <laughs> Sorry. Music, music. 이거 가방에 달고 다닐 거예요, 이거?
볼 때마다 상훈이 생각해야지.
Sorry. Party, party. Party. 아, thank you, thank you. Bon appétit.
형 아침에 뭐 먹고 왔어?
아직 안 먹었죠?
배고프겠다. 얼른 먹어.
누나 뭐 식사하셨어요?
아, 나도 안 먹고 왔어. 상훈이랑 맛있는 거 먹으려고.
아니, 누나 오늘 돈 빌려달라고 하려고 그러죠?
아니, 아니야.
왜 그렇게 자꾸 잘해주시는 거예요?
간만에 만났으니까.
아, 할 말이 뭔지 진짜 궁금하네.
일단 먹자.
네, 그럼 제가 이거 고기 썰어드릴게요.
아, 진짜?
네.
그럼 내가 이거 덜어줄게.
네. 근데 대학생들은 원래 다 이런 거 먹어요?
많이 먹지. 선배들한테 밥 사달라고 해. 1학년 때 할 수 있는 거야.
아, 진짜요?
응.
그럼 20살, 21살 그거 다 돈이 어딨다고 맨날 선배들이라고 한 살 먼저 들어왔다고 그거 밥을 사주나? <laughs> 맛있게 드세요.
음.
자, 요 드실 분부터 드세요. 근데 대학교 가면 진짜 교수님이 그냥 막 학생들 이름도 다 잘 모르고 그래요?
응.
그냥.
그지, 모르지. 출퇴하는 애들도 진짜 많아.
출티가 뭐예요?
그 대학생들이 출석 체크만 하고 도망치는 거거든? 상훈이도 나중에 놀러 가고 싶으면 한번 해봐.
오. Very good. Very good. Buongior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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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좀 노는 애들도 있어요, 대학교에도?
응. 있지. 그 학점 안 챙기고 그냥 등록금만 내고 다니는 애들도 많고. 그렇지?
아, 진짜.
응? 왜?
진짜 맛있네.
안 그지?
면이 오 안단테.
응. 성훈아.
응?
여기 묻었어, 여기.
아. 아, 여기 묻었구나.
응.
<laughs> 제가 좀 약간 침침맞아요.
<laughs> 성훈아, 여기 좀 많이 묻었는데?
어디가 묻었다는 거예요?
<laughs> 여기.
어디? 이쪽? Sorry, 포크. Grazie. 우리 이제 끝나고 뭐해요?
성훈이 타로 해봤어?
네.
내 친구들도 거기 가봤는데 완전 다 들어맞는다고 하더라고.
운명 이런 거 좀 믿으세요?
믿지? 나는 완전 운명적인 만남을 원해.
운명?
<laughs>
근데 뭐 그냥 재미로 하는 거잖아요, 맞죠? 타로 같은 것도.
아니, 거긴 진짜 내가 진짜 용하다는 집 한번 찾아봤거든? 한번 같이 가볼래? 당연하지.
그럼 거기서 하는 말 다 믿는다는 거죠?
난 완전 믿어.
근데 오늘 자꾸 어떻게 좀 또 타로도 보장하고 스티커 사진도 찍고 밥도 사 먹이고 완전 데이트 코스 아닌가요?
뭐 데이트 코스긴 하지.
잘 먹었습니다.
음.
Sorry, calculation. 갈까요? 네. 잠깐만. 신발끈 너무 허술하게 묶었어. 잠깐만요. 신발끈 묶고 갈게요.
아, 천천히 해.
네. 얼른 가세요. 나이스. 오. 아우, 이제 신발끈 이제 다 먹, 나 잘 먹었습니다.
아유,
그러면 타로는 제가 살게요.
알았어.
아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 화장실 왜 얘 좀 길게 할 수도 있으니까 화장실 갔다 와. 얘 혹시 모르니까.
어?
에이, 갔다 와.
어, 나 괜찮은데?
혹시 모르잖아. 아까 그거 엄청 맛있잖아, 에이드. 갔다 와, 갔다 와.
알아. 그래서 금방 갔다 올게.
응, 나도 갔다 올 거야.
어.
응. 사장님, 오늘 굉장히 좀 중요한 날인데요. 카드 결과를 조금만 좀 잘 좀 부탁드릴게요.
아유, 그런 건 안 돼요. 우린 나오는 대로 말하는 거요.
아니, 그냥 조금만 더 좋게 말씀해 주세요. 오늘 제발 중요한 날이거든요.
아유, 그럼 안 돼야. 딴 데 가야지. 난 그렇게 안 봐.
선생님, 제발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정말 중요한 날이라도 살해는 할게요. 오늘이 아니면 저는 그냥 죽어요. 한 번만 도와주세요, 제발. 제가 5,000원 드릴게요, 제발.
10,000원.
6,000원,
10,000원.
7,000원, 7,500원,
10,000원. 10,000원.
8,000원, 9,000원.
10,000원. 10,000원. 오시네.
원딜. 오!
어머, 이거는 볼 것도 없어.
오!
세상에 웨딩드레스가 보이고 아들 둘이 보인다.
오!
이건 둘도 없는 궁합이요. 잘 살겠다. 어디 가서 이상한 애들 만나지 말고 얘나 믿고 달어.
어.
똑같이 생긴 떡두꺼비 같은 아들 낳게 생겼다.
어.
선생님, 저희 그런 사이 아니에요. 저희
그런 사이 아니기는 여기 언니가 아무나 좋아하고 아무나 따라다니는 사람이 아니거든.
아,
사귀는 사이도 아닌데 무슨 말씀 그렇게 뭐라 말 좀 해봐.
아유, 손잡아 그러면 내가 일일 만들어줄게.
아니, 사위 너무 좋은 사람이라.
좋은 사람이면 연애만 하지 말고 결혼하라는 소리요.
아, 그래요?
응. 뽀뽀라도 한번 할래 그러면?
오, 오.
그럼 우리 한번 카드 좀 뽑아볼까?
오,
카드 뽑아요.
이거 너무 해보고 싶었어.
응. 어? 근데 언니는 어디 가?
저요? 아,
이게 뭐 어디 떠나는 거야?
아니, 뭐, 그냥.
새로운 전환점이 되는 그 시기가 온 것 같기도 하거든. 잠시 동안의 이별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
오, 힘든 이별? 왜 이렇게 갑자기?
음.
근데 이건 잠시 잠깐. 아유, 잠시 잠깐.
잠시 잠깐, 잠시 잠깐, 잠시 잠깐.
살짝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지 그렇게 크게 떨어져 있다는 그런 거는 아니. 아, 요즘엔 어학연수 가도 몇 개월 살짝 떨어질 수도 있는
어학연수,
맞아요.
거고.
어학연수 가요?
아니, 어학연수는 아니고.
어학연수 안 가요?
잠깐은 몸이 떨어질 수 있는 건데 근데 너무 아쉬우니까 한 장씩 더 뽑아봐.
하나씩 더 뽑을까요?
네.
응.
왜요?
안 좋은가요, 많이?
이 카드를 둘이 동시에 뽑기가 상당히 어려운 건데,
왜요? 안 좋은 거예요?
그냥 살짝의 이별을 맞이한다고는 하지만, 아니 근데 여기 이별은 비온 뒤에 땅이 새싹이 올라오듯이 굶듯이, 응, 그런 카드야.
어, 더 탄탄해질 수 있는?
그래서 나쁘다고는 볼 수는 없어.
다행이다. 어, 좋은 것 같은데?
응.
좋은 거 같은데? 어떻게 그럼 저희는 뭐 그러면은 시작해도 괜찮을까요?
아, 그럼.
어, 열매가 많네요.
돈이잖아, 돈. 여기 잘 벌게 생겨가지고.
어,
아이고, 더 이상 볼 것도 없어. 천생연분이다.
어.
강남에서 사모님 소리 듣고 살겠네.
아니, 무슨 18만 원 무슨 다 받네? 한 두세 마디 해주면 한 마디 서비스로 해줘야지. 그거를 끝까지 다 받아 처먹. 아 진짜.
상우 뭐해? 빨리 와.
아 알았어. 무슨 뭐 떡두꺼비를 하느니 뭐 궁합이 어떻다느니. 근데 막 어디 떠나? 그러니까 이상한 얘기를 막 여러 개를 하다 보니까 이게 뭐가 어떤 얘기인지를 모르니까 내가 아들 하나 딸 하나 뭐 그게 이게 이제 막 20살 된 사람한테 할 소린가?
<laughs> 그래도 너무 재밌었어.
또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아직 너무 많지. 번지점프 같은 것도 해보고 싶고, 놀이공원도 너무 가보고 싶고, 어, 하고 싶은 거 너무 많지.
아오 놀이공원. 아유 오늘 나도 누나 덕분에 아직까지 배부르다.
그래?
그거 진짜 맛있었는데.
다행이네.
추워? 손이 시려워?
어, 조금 춥네. 어.
나 이거 나도 진짜 좀 춥다. 나 이제 여기서 버스 타는데.
아, 그래?
응.
그럼 여기 잠깐 앉아 있을까?
알았어. 나 진짜 웃긴 얘기 하나 해줄까?
뭔데?
나 손이 뭔가 좀 손이 좀 이상해.
응.
뭔가 약간 큰가 작은가 비교해야 될 것 같아. 이게 뭔가 뭐에 비교해? 이게 요게 비교해, 요게 비교해. 뭐에 비교 딱 이렇게 비교해봤는데.
딱 봐도 큰데? 어.
아 맞다. 그리고 내가 손금이, 내가 대박 손금이. 누나 손금 볼 줄 알아?
아, 나 그런 거 안 믿어.
그럼 누나 다음번에 아예 그러면은 뭐 놀이공원?
응.
놀이공원 가. 놀이공원 가자.
진짜?
어, 놀이공원 내가 쏠게. 다음 주에 한번 가?
진짜?
어, 가. 누나가 생각하는 거 아니지? 약속하는 거지?
아, 아니야. 약속할래?
약속하지?
자, 이 도장.
야, 약속해.
어? 약속.
응.
도장. 약속했다.
아, 근데 아, 그 뭔데? 아까 내가 오늘 하루 종일 물어보려고 했던 거, 오늘 만나서 얘기하려고 했던 게 뭔데?
아, 상훈이 많이 놀랄 수도 있는데 괜찮아?
아니, 이제 나도 다 알 거 아는데 뭘 놀래?
아, 그래?
어.
내가 진짜, 진짜, 진짜 고민 많이 하고 얘기하는 건데.
아, 이제 고민 좀 그만해. 진짜 고등학교 내내 고민했으면 됐지.
진짜 놀라지 마. 사실 내가 예전부터,
아, 근데 누나 미안. 배차 간격이 엄청 긴데 지금 버스가 왔거든? 다음번에 만나서 얘기해줘. 그냥 지금 버스가 왔거든 지금 저거.
어?
미안. 다음번에 봐. 안녕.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야 다음번에 한 번 더 만날 수 있단 말이야. 완전 지니어스 아니야, 지니어스? 완전 밀땡의 고수. 밀고 땡기기. 사랑은 push and pull. 밀고 땡기기. 야, 누나 놀이공원 가서 얘기해줘. 나도 오랫동안 기다린 말을 누나가 말해주기 전에 내가 먼저 말할게. 널 사랑한다고.